가치를 만드는 마을이지. 기회를 만드는 마을이지.
누구나 함께하는 마을이지. 모이면 가능해 무슨 일이든.
살피고 찾아가서 인사해. 어울리고 오가며 나눈다면
더 나은 내일을 꿈꾼다면 다 같이 마을하자 가능해. 너도 마을하자. 우리가 주인, 우리 모두가 참여하는 마을하자.
다 같이 마을 다 모여 하자. 우리 다 함께하는 가치가 기회로
다다다
다 할 수 있어.
다다다 다 모여 여기로. 다다다
다 함께 말하자.
다다다 다다다.
자, 오케이.